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 찬양 드리십니다.
존귀하게 하는 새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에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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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범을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입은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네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짐이 말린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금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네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짐이 말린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기쁘하는 놀라운 구원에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김이 말리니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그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십팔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자기와 말하는 자가 누군지 알았다면 오히려 자신한테 달라고 하고 그러면 생수를 줄 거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것 하나는 모든 인생은 목말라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처음에는 그것이 물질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고, 문화생활을 못해서 혹은 건강하지 못해서 사회적으로 어떤 신분을 갖춰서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못해서 등등, 그러기 때문에 목마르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것이 목마름의 원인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아, 나이가 어렸을 때는 빨랑 어른 되고 싶은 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목마름이었겠죠. 근데 실상 그 목마름이 해결됩니다. 나이가 들고 물질이 생기고 지위도 생기고 힘도 생겼다고 목마름이 없어지냐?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인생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알지 못하는 목마름은 있는데 목마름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그것이 인생인 것 같아요. 왜? 목마름의 시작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후천적으로 나타난 거라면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목마름은 선천적인 거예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 모든 인생은 그렇게 목마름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즉 영원히 목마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오히려 그 목마름을 못 느끼는 사람은, 그것이 목마른데도 목마름을 못 느끼는 자는 이 땅에 불편하지 않게 살 거예요. 근데 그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은 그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 하겠죠. 물질을 벌려고. 근데 물질 갖고 안 되니까 또 다른 것으로. 그래서 끝내는 마지막 찾는 모습이 종교라는 개념으로 귀의하거나 그런 모습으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알죠. 그거 갖고는 안 된다. 영혼의 목마름은 인간의 수고와 애씀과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닌, 영혼의 시작이 우리 자신, 혹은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물질이나 이 땅의 것으로 해결할 길이 없는 거잖아요. 그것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준 모습이 오늘 우리가 본 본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인생의 진정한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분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사랑, 재물, 성취, 목마름이라는 건 결국 결핍이잖아요. 우리 몸의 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분이라고 그러니까 물이 채워지지 않으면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영혼을 갖고 있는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으로 그 갈증을 해소할 방법이 없잖아요. 다행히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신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해갈을 해결해 주실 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그러니 다른 것 갖고는 실제로는 물질 때문에 고통을, 건강 때문에 혹은 사랑의 결핍, 성취의 결핍, 이것 겉으로 드러난 증상이고 그것 때문에 목마른 게 아니라 영혼의 갈증 때문에 그렇게 나타난 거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통증을 느낍니다. 어디가 아프고 열이 나면 통증 자체나 열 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열나게 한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디에 염증이 있기 때문에 열이 난 겁니다. 그게 눈에 보이는 곳에 있다면 뭐 쉽게 치료가 가능하겠지만 몸 안 어디에 있는 건 우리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디가 이상이 있다는 것을 알려진 것은 통증이 있거나 열이 있거나 그러니까 어디가 이상이 있다라고 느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상 우리 인생에 뭔가 결핍을 느낀 것은 그 증상이지 원인이 아닌 거예요. 물질의 결핍을 느꼈다는 게 물질이 부족해서만 그런 건 아닌 거고, 사랑이 결핍돼서 문제가 있는 건 분명한데 그게 증상이지 원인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원인은 영혼이 결핍됐기 때문에 영혼이 갈증을 느끼고 있는 거다. 그걸 채우기 전에는 딴 것이 아무리 채워져도 당장은 물질의 결핍을 느낄 때 물질이 채워지면 물질의 문제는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이든 사랑이든 성취든 이런 것들은 해결됐다고 해결된 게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진통제를 먹어서 통증을 못 느끼는 거지 통증의 원인이 해결된 게 아닌 거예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예? 집세 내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 이제는 집세 내는 거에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그러면 괜찮습니까? 아예 월세를 내지 않는 전세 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집 문제가 해결돼 더 이상 아무 없다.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걸로 만족하지 못하죠. 자가로 갖고 싶고, 그것도 뭐 좀 더 나은 집을 갖고 싶고, 더 좋은 환경을 갖고 싶고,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해갈을 느꼈지만 그것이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것 갖고는 만족하지 못하죠. 똑같은 문제인데 처음에는 정말 한 달에 십만 원만 여유만 있으면 좋겠다. 십만 원 여유가 생겼어요. 근데 그게 조금 지나면 그걸로 만족하지 못해요. 백만 원은 있어야 되겠고, 그게 한 몇 년 지나면 그거 갖고 만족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통증이 해결된 거지 원인이 해결된 게 아닌 거예요. 우린 계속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냥 계속 인생의 진통제를 가지고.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덧붙이면 신앙도 원인을 해결하려고 애쓴 게 아니라 신앙을 뭐 가지고 그냥 통증 해소하는 진통제로 쓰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교회를 다니든 뭐 하든 원인을 제거한 게 아니고요. 그냥 진통제로. 발전이 없어요. 뭐가 그냥 맨날 아프면 진통제 먹는 거지 원인 제거를 안 하니까. 주님을 만나는, 주님은 우리의 해갈을 해주시는 그러한 분입니다. 생수의 근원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야 돼요. 내 삶에 문제가 있다는 거는 우선 약을 먹어야 되겠죠. 물질의 문제는 물질 없으면 해결이 안 되는 게 분명합니다. 근데 그거는 겉으로 드러난 통증이고요. 주님을 만나야 근본적인 해결이 돼요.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것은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인생의 해갈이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해갈이 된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자, 십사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이 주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냐? 그냥 단순하게 지금 있는 문제만 해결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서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고민스러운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갈증을 해소하는 그와 같은 근본적인 답이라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그 주님을 믿습니다. 현실적으로 그 주님을 믿고 따르니까 이제는 전혀 갈증이 없다. 그렇습니까? 그렇지 못한 게 우리잖아요. 주님 안에 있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러니 만약에 그렇다면 이 여인처럼 십오 절 그런 물을 내게 주어서 목마르지 않고 물길로도 오지 않게 해달라. 정말 그런가요? 이 여인은 예수님으로부터 이렇게 받았기에 이제 다시는 야곱의 우물에 물길로 오지 않아도 될까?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아, 물질 자체 때문에 갈증을 느끼고 사랑 결핍 때문에 갈증을 느끼고 성취의 결핍 때문에 갈증을 느끼는 육신은 분명히 주 안에 있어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영혼의 만족을 누리면 물질에는 아무런 관계없이 있든 없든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지는 않잖아요. 육신의 갈증은 있는데 그 육신의 갈증이 영혼을 좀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영혼의 갈증을 해결하지 않는 자는 어떡합니까? 육신에 나타난 결핍을 끝까지 추구하는 일종의 중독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영혼의 만족을 누린 자는 그런 갈증을 느낀다고 해서 악한 일을 하거나 혹은 그런 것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우리 사도 바울은 물질의 결핍이 없었습니까? 있었잖아요. 근데 뭐라고 표현합니까? 풍부한데도 비천한데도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워 그것 때문에 내가 해야 될 할 일을 못하거나 혹은 다른 데로 방향을 뒤틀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게 영혼이 건강한 사람의 모습이거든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냐? 주 안에 있으면서도 겉으로 드러난 이러한 문제 때문에 근본이 흔들리고 있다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단은 어떻게 하겠어요? 영혼을 못 건드니까 영혼을 건드는 게 아니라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물질을 결핍하게 하든지 아니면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는 것처럼 느끼게 하든지 뭔가 하는데 성취가 이루어지지 않든지 이런 일로 인하여 힘들게 만드는, 이건 사단이 계속하는 일이에요. 이 땅에 있는 동안 사단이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하는 일은 그런 거거든요. 그런 일을 당하는데 영혼이 만족한 사람은 그런 일 때문에 주님을 떠날 리가 없어요. 나중에 보지만 사도 바울이, 사도 베드로의 표현처럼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어디로 갑니까? 안 간다고. 근데 그러지 못하면 그런 결핍의 모습에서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갈증의 해소자가 되고 영원히 갈증을 해소할 영원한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이 그렇게 그 놀라운 생수를 계속 취할 수 있는 모습은 주님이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오늘 본문 계속 물 얘기한 거잖아요. 우물가에서 내게 물 좀 달라라는 것도 시작을 해서 어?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솟아나는 생수가 된다. 계속 물 얘기를 하다가 엉뚱하게 주님 지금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십육 절에 네 남편을 불러오라. 생뚱맞은 말 합니다. 그때 여인은 뭐라고 그래? 네? 난 남편이 없다. 그랬더니 주님은 뭐라고 해요? 네? 남편이 없다는 말이 맞다. 그런데 십팔 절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다. 이건 다른 사람은 모르는 이야기. 그리고 이 말 자체가 무슨 이야기하고 있는지 제삼자는 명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이 말로 유추할 뿐이지만 지금 이 얘기를 통해서 이 여인은 자기의 속사정을 다 여태까지 살아왔던 모습이 그냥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된 거죠. 단 한마디, 남편을 데리고 오라는 말 한마디에 이 여인은 자기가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가면을 쓰고 사는 거죠. 그게 없는 사람은 없어요. 내 속을 다 드러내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옷을 입고 있다는 자체가 가면을 쓴 거잖아요. 에덴에서는 옷을 안 입고 있었잖아요. 옷을 언제부터 입었습니까? 벌거벗은 것을 안 다음이라고 돼 있잖아요. 범죄한 이후지, 범죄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렇게 옷을 입지 않았을 거라고. 네. 이런 눈에 보이는 옷만이 아니라 우리는 나름대로 다 자기 자신을 감추고 살지 다 드러낼 수는 없어요. 네. 주님 주시는 생수를 먹는 방법은 뭐라고요? 철저한 진실한 회개가 필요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삶의 모든 가면을 벗고 진실하게 주님 앞에 서고 회개하라. 다시 표현하면 우리 인생의 목마름의 가장 기조는 뭐라고요? 죄이다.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가 없이는 그 어떤 것으로도 안 됩니다. 그러니 주님이 우리한테 영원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샘물이 된다는 얘기는 우리 죄를 회개해주는, 우리 죄를 용서해주는, 우리의 죄 문제를 사하는 그런 해결자이기 때문에 생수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갈증을 느끼는 이유는 아직도 우리가 주님 앞에 부족하고 모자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인 거잖아요. 그러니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 그것은 주님 앞에는 내가 벌거벗은 것처럼 내 자신을 들여놓고 나면 문제가 없을 건데, 그러니 주님 앞에조차도 다 드러내지 않거나 혹은 못하는 거죠. 하도 오랫동안 쓰이는 가면이라서 나 스스로도 내 진짜 모습을 모르고 그것이 내 진짜인 것처럼 주님을 만나서 생활하면 할수록 아, 이게 아니구나라고 자꾸 내 가면을 하나하나 벗어내는 거잖아요. 아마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그때는 완벽한 가면을 다 벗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그런 것 같이 신앙생활이 주님을 계속 추구하고 살면 가면을 계속 벗는 삶이고, 그러지 못하면 오늘 하루 살았다는 거 오늘 하루 또 가면 하나 또 쓰는 셈이니까.
그렇죠? 어제 하루 우리가 한 말 가운데 가면을 벗는 말이었습니다. 가면을 쓰는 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 나타난 내 모습이 가면을 벗는 모습이었습니까? 쓰는 모습이었습니까? 어느 경우는 벗기도 하고 어느 경우는 쓰기도 하고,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가면을 벗고 살기는 어렵다는 걸 충분히 인식이 되잖아요. 그게 우리의 삶이잖아요. 그러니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래야 되는데, 솔직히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것보다는 가면을 쓰는 순간이 훨씬 더 많은 게 우리의 생활이니까 갈증을 느낄 수 있도록. 오히려 하나님 우리에게 갈증을 느끼게 하는 이유가 뭐냐? 왜요? 주님을 찾도록. 그렇죠? 다른 사람들은 그런 갈증을 느낄 때 그 갈증을 해결하려고 물질을, 명예를 추구하는데, 우리는 그런 갈증을 느낄 때 아, 내가 주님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느끼도록. 그래야 그 다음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그게 세상 사람과 우리와의 차이예요. 우리는 갈증을 안 느낀다? 느낀다고요. 왜? 우리는 죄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니까. 근데 우리는 갈증을 느낄 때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겉으로 드러난 것, 물질, 건강, 명예, 성취 이런 것들, 이 우선이 아니고 주님을 찾는 것, 이게 우선이에요. 주님을 찾는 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진정한 회개가 주님을 찾는 거니까. 그래서 우린 영혼은 늘 풍족한 삶을 사는, 영혼은 부유한 삶을 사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오늘도 생수를 주시는 때문에 오늘